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목요일 출조보다도 태풍 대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태풍 카눈이 북상하면서 차츰 전국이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 들겠는데요. 붉은색으로 물든 부분이 태풍특보가 내려진 해상이고요. 이는 점차 그 밖의 해상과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강한 비바람이 예상되고요. 해안가에는 너울과 함께 높은 파도가 치겠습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 보시면 붉은빛으로 가득합니다. 출조 가능 포인트를 찾아볼 수 없는데요. 해역별 자세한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서해안 5포인트 모두 매우 나쁨입니다. 태풍권에 속하는 거센 바람이 불겠고요. 물결도 대체로 높은 가운데 상왕등도에서는 최대 파고가 6.4m에 달하겠습니다. 안전을 생각하신다면 출조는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남해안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걸어갈 수 없을 정도로 바람의 위력이 세겠고요. 높은 물결 역시 해안가를 위험하게 만들겠습니다. 파도에 휩쓸릴 수 있는 해안가 근처는 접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동해안도 안전사고가 우려됩니다. 최대 파고가 4m 이상, 5m 이상의 집채만한 파도가 치는 포인트들이 있겠고요. 바람도 나무의 잔가지가 꺾일 정도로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제주 연안도 출조는 미뤄주셔야겠습니다. 위협적인 바람과 파고가 예상되는데요. 안전한 장소에 머무르시면서 태풍 상황을 계속 확인해 주시고 출조는 태풍이 지나고 난 뒤 계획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